안녕하세요. 상상이상입니다. 제가 결국 질렀습니다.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내돈내산으로 샀습니다. 요즘 제가 사무실에 앉아있는 시간은 긴데 또 퇴근하고 건강 챙긴다고 러닝까지 하거든요. 근데 이게 피로가 풀리는 게 아니라 점점 쌓이기만 하는 거예요. 어깨랑 등은 돌덩이처럼 굳고 다리는 퉁퉁 붓고요. 혼자서 폼롤러 굴리고 마사지볼로 문지르는 것도 하루 이틀이죠. 도저히 한계가 와서 에라 모르겠다, 큰 거 하나 사자 하고 바디프랜드 전시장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뭐 가성비 모델도 많았는데 제가 가서 딱 10분씩만 다 앉아봤거든요. 근데 이 팔콘N에 앉는 순간 이건 급이 다르더라고요. 괜히 인기가 많은 게 아니었어요. 제가 왜 이 신제품을 골랐는지 오늘 내돈내산 리뷰로 꼼꼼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제품의 핵심은 듀얼 모듈이랑 로보틱스 테크놀로지예요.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안마볼이 두 개가 따로 움직여요. 보통 안마의자는 등부터 엉덩이까지 하나의 볼이 쭉 내려오잖아요. 이건 상체는 상체대로 강력하게 눌러주면서 동시에 엉덩이랑 허벅지 쪽은 땅콩 모양 모듈이 완전히 따로 움직여요. 와, 처음 이거 딱 봤는데 와, 미쳤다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진짜 건장한 마사지사 두 명이 위아래로 동시에 붙어서 전신을 케어해주는 느낌? 이게 dual energy, dual relax 모드인데 진짜 부드럽게 강하고 정교합니다. 그리고 제가 팔콘N을 결정적으로 고른 이유, 바로 하체 특화 프로그램입니다. 이건 그냥 주무르는 수준이 아니에요. 로봇 다리가 제 다리를 꽉 잡고 잡아당기고 비틀고 늘려줍니다. 심지어 사이클링 동작처럼 다리를 막 굴려주는데 이게 근저항 운동이 결합된 거래요. 마치 아이언맨이 된 기분? 제가 러닝하고 와서 이 하체 스트레칭 모드 15분 딱 봤잖아요. 와, 다리에 쌓였던 피로가 그냥 녹아내립니다. 이건 진짜 다른 모델에서는 못 느껴본 시원함이었어요. 물론 안마의자 근본인 스트레칭도 대박입니다. 최대 166도까지 쫙 눕혀지는데 무중력 모드죠. 뒤로 딱 눕는 순간 저도 모르게 와, 이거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몸에 힘이 1도 안 들어가고 그냥 몸을 맡기게 돼요. 그리고 이게 또 편한 게 리모컨이 따로 있긴 한데 그냥 스마트폰 앱으로 다 제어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팔콘N 사면 이 태블릿을 사은품으로 줍니다. 이걸로 리모컨처럼 써도 되고 마사지 받는 동안 유튜브나 넷플릭스 틀어놓으면 여기가 천국. 솔직히 안마의자 사면서 제일 걱정했던 게 디자인이었거든요. 너무 아재 감성 날까봐. 근데 이 샴페인 베이지 컬러의 메탈릭 브론즈 포인트 진짜 고급집니다. 저희 집 거실 어디에 둬도 인테리어 전혀 안 해치고 오히려 세련된 느낌이에요. 제가 매장 갔을 때 그냥 팔콘, 팔콘 S, 그리고 이 신제품 팔콘 N을 다 비교해봤어요. 당연히 팔콘 N이 제일 비쌌죠. 근데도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압도적으로 다양한 안마 프로그램과 이 하체 로보틱스 기능이 넘사벽이었고 마감 소재가 훨씬 고급졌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내돈내산 바디프랜드 팔콘 N. 물론 비쌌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마다 퀄리티가 다른 마사지 케어를 받고 있으니까요. 저는 솔직히 돈값 제대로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너무 비싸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 비교해봤지만 결국 무이자 할부로 가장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일반 오프라인 매장보다 20~30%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할인 링크 궁금하시면 영상 안에 제품 보기 클릭하세요. 오늘 제 내돈내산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